이제 대회가 멀지 않았다. 대구대 전홍철 감독은 노영훈 선수를 더욱 강하게 단련시킨다.
박병호 선수가 보통 선수입니까?
용인대 김영학 교수도 훈련을 위해 직접 뛰는 날이 많아졌다. 두 사람은 이제 서서히 대회를 위한 작전에 돌입한다.
그 정도만 되면은 누구나 다 이길 수 있는데 이거
노영훈 선수는 아버지로부터 시합에 가져갈 검을 선물 받는다.
더 잘해서 그 일부러 나한테 우승했다고 전화를 알았어요?
한편 용인대 김영학 교수는 갑자기 출장을 가게 되고 박병훈 선수는 부담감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
교수님은 없어도 잘 하겠지 하면서 맡겨놓고 가셨으니까.
이제 모든 연습은 끝났다. 청년들의 진검 승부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제 더 이상 연습은 없다. 길고 길었던 훈련. 과연 그 땀의 대가는 무엇으로 돌아올 것인지. 이제는 전장 앞으로 나가야 할 때다. 전국 대회를 하루 앞두고 대구대 선수들은 서울로 향한다.
좀만 기다려라. 너 35인승 신형 또 새로 뽑으니까 그거 신형 타고 다니면 이제 진짜 좋다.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지 노영훈 선수는 내내 표정이 어둡다. 전홍철 감독은 선수들의 기량을 믿을 뿐이다.
이런 피해가 없다.
얼마 후 노영훈 선수는 결국 감기약 한 봉지를 털어놓는다. 우려 섞인 후배들의 눈빛, 결전의 장으로 향하는 노영훈 선수는 내내 마음이 무겁다. 다음날 아침,
당연히 하고 있으면 좀 받아야지.
용인대 선수들도 대회장으로 떠날 채비를 서두른다. 주장 박병훈 선수가 출장 중인 지도교수를 대신해 학생들을 인솔한다. 이번 대회가 열리는 경기장은 국민대학교. 이제 결전의 시간만이 남아있을 뿐이다. 경기장으로 향하는 선수들의 표정은 소풍 가는 아이들처럼 의외로 밝고 명랑하다.
너 간지가 뭔지 아냐? 시합장은 제일 좋죠, 애들 다. 놀러 가는 거랑. 시합 지면은 또 분위기 싸해져요, 버스 안에서. <laughs>
과연 경기를 마치고 돌아오는 버스 안도 지금처럼 밝은 분위기일 수 있을까? 전국대회를 알리는 현수막이 선수들을 맞이한다. 드디어 도착. 선수들은 심호흡을 가다듬고 대회장으로 들어간다.
오늘 이곳에서는 전국 19개 대학 검도부들이 한자리에 모여 3일간의 접전을 벌이게 된다.
여러분 선생님들이 아침에 그 한국 축구 봤죠? 이건 보통 뭐 엉망진창. 우리는 그런 일이 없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시각 대구대 선수들이 대회장에 도착했다. 침착한 성격의 노영훈 선수는 조용히 대회장을 둘러본다. 우선 대회 주최 측에 검의 무게를 공증받아야 한다. 검의 무게가 510g 이상 돼야 한다.
이런 죽도를 쓰고 보자. 니 죽도가. 노영훈 죽도가. 니 이런 죽도 쓰고. 아, 역시 강산은 다른데. 봐라, 검도 잘하는 학교는 이 죽도도 딱 나가잖아. 어? 검도 못하는 학교들 보면 죽도 미달되고 막 그러는데. 어?
선수들이 하나둘 모여들고 각자 몸을 풀기 시작한다. 덤덤한 성격의 박병훈 선수도 이제 슬슬 긴장되는 순간이다.
지금 긴장이 좀 되는데 은근히.
그때 노영훈 선수는 누군가를 찾고 있었다. 주요 대회 때마다 만나며 우정을 쌓은 친구, 다름 아닌 박병훈이다.
뭐 힘든 일 있어 요즘에?
힘든 일 있다.
내는 막 다 생각.
두 선수는 이번에도 개인전에 맞출전한다.
나 지금 너 때문에 개인전 나가는 거야. 나 개인전 안 나갈라 했는데. 개인전 안 나갈라 했는데 이거 개인전 나온다 해서.
힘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
저요? 아니에요. <laughs> 어제 몇 잔 마셨어? 솔직히 물어. 어제 약에 취했다. 왜 어디 아프노?
야, 항상 앞에서는 아니라고 하는데 시합 나가면 보세요 한번. 방방 날라다닐 거야 아마.
인사하고 가야 돼. 앞에, 어? 정문 앞에 가면 학교 식당 있고.
작전이죠 뭐.
드디어 대회 시작. 남자부 개인전 경기가 시작됐다. 이제 곧 박병훈 선수도 나가야 한다. 지난 중계대회 때 빼앗겼던 우승컵, 이번 대회에선 기필코 되찾아야 한다. 그는 다부지게 호면을 눌렀었다. 경기장에 들어서는 순간 대회장의 시선들이 온통 박병훈 선수를 주목한다. 역대 경기 전적 최고, 이번 대회 최강의 우승 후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전국 대회는 규모답게 상대 선수들의 기량도 만만치 않다. 더군다나 박 선수는 자꾸만 발을 절고 있었다. 아픈 발목으로 경기장에 선 아들, 그 모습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심정은 안타깝게 이를 데 없다. 먼저 경기장에 나선 박병훈 선수의 모습을 노영훈 선수는 멀찍이서 지켜보고 있었다. 정면 대치 기싸움. 결국 박 선수는 상대의 허를 찌른다. 어머니는 안도의 한숨 끝에 감사의 기도를 올린다. 첫 번째 승리를 올린 박병훈 선수. 그러나 그의 발목은 실로 심각한 수준이다. 이래가지고 계속 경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그는 심한 통증을 호소하고 있었다.
되지. 편안하게 하라고. 신경 쓰지 말고.
이번엔 노영훈 선수의 차례.
같이 긴장하는 거죠. 크게 뭐 부담은 안 됩니다.
노영훈 선수는 침착하게 호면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상대방을 이기려 하지 마라. 그저 칼끝에 마음을 모으고 정신을 집중하라. 스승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시간. 이제는 그 뜻을 실행에 옮길 차례다. 그는 아버지가 사주신 검을 힘주어 잡았다. 오늘도 변함없이 아버지는 아들의 경기를 카메라에 기록한다. 노영훈 선수의 첫 번째 경기, 역시 춘계대회 우승자답게 그는 가볍게 1점을 올리며 경기를 리드해 나간다.
우리 애기 때 입었던 애기 옷이 아가야 때 입었던 아가야 때.
어머니는 늘 아들의 배냇저고리를 들고 경기장에 나온다. 아들을 위해 기도할 때 꼭 붙들고 의지할 그 무엇인가가 필요한 것이다. 어머니의 간절함이 통한다면 노영훈 선수는 이번 경기도 가볍게 승리로 이끌 것이다.
어떻게 플레이가 잘 풀리셨나 봐요.
아니요. 몸 이상해요.
이제 다시 박병훈 선수의 16강전 경기. 대기실에 들어선 그는 한참을 고민한다. 그의 빠른 검이 진가를 발휘하려면 스텝이 탄력을 받아야 한다. 그런데 발목이 문제인 것이다.
경우 어때 지금? 괜찮아?
네. 아니, 발만 괜찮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순간 그는 노영훈 선수가 궁금하다.
이겼어요? 네? 쉽게 이기더라고요. 저는 쉽게 못 이길 것 같아요.
자, 다시 때가 왔다. 이번 상대도 만만치 않다. 처음부터 팽팽한 기싸움이 시작된다. 늘 자신감 있고 돌파력이 강한 아들이었는데 어머니는 그저 속이 탄다. 상대방은 잠시도 허점을 보이지 않는다. 아픈 발을 절면서도 계속 허점을 탐색하는 박병훈 선수. 규정 경기시간 5분이 종료되고 연장전이 주어졌다. 연장전 시작과 함께 총공격의 기세를 보이는 상대 선수 순간 그는 힘을 내주고 말았다. 그 순간 용인대 응원석엔 침묵이 감돈다. 어머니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가만히 앉아 있었다. 우승 후보 박병훈 선수의 16강 탈락, 이것은 충격이 아닐 수 없었다.
잘하네요. 많이 해봤고. 단체전 때 많이 해야죠. 단체전 때 많이 해야죠.
그 시각 노영훈 선수의 아버지가 박병훈 선수의 어머니를 위로한다.
왜 안 돼요? 병원이 할 것 같아요, 오늘. 예? 아. 어쩐지 무겁더라고. 첫 판부터 막 연장전 연장전 가는 게 불안하고.
아, 그래, 처음 했어. 지금 발 아프다.
발 아파요, 지금.
예, 그래, 이렇게 몸이 무거워 나는 게 와, 이게 힘들고, 조금 힘들어가지고.
고3 때부터 주요 대회만 나가면 만나오는 터라 부모님들끼리도 서로 자연스레 친숙한 사이가 됐다.
같이 뭐 올라가면 좋은데. 그렇지. 둘 다, 오빠 이것 때문에 둘 다 못 무거워. 팔아.
방방 나르던데 어머 그냥 못하겠노. 영훈이 또 우승해요. <laughs>
이제 희망은 노영훈 선수에게 달려있다. 과연 지난 춘계 대회에 이어 그는 2연승을 할 수 있을지. 노영훈 선수의 8강전이 시작된다. 긴장한 부모님의 표정은 잔뜩 굳어있다. 공격을 노리는 순간 그러나 노영훈 선수는 그만 1점을 잃고 말았다. 이제 남은 시간은 약 2분, 그 안에 1점을 만회해야 한다. 총 공격에 나서는 노영훈 선수. 바라보는 감독의 마음은 급해지기 시작한다. 노영훈 선수의 검은 빠르고 정확한 것으로 유명하다. 그러나 오늘 그의 검은 진가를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경기 시간 종료. 전홍철 감독은 그만 돌아서고 말았다. 대구대 응원석은 허탈함에 빠진다. 지난 춘계대회 우승자 노영훈 선수의 8강 탈락, 이 또한 충격이 아닐 수 없다. 탈의실로 들어온 어머니는 어떤 위로를 건네야 할지 그 적절한 표현을 찾지 못한 채 아들 주변을 맴돈다. 생각지도 못한 결과였다. 검도 경력 10년. 승리에 기뻐하기는 쉬워도 어이없는 패배를 인정하기는 어려운 법이다.
조금 아쉽네. 제가 열심히 했는데 아쉽네요. 감독님 보기가 너무 죄송.
그날 오후 용인대 선수들은 학교를 향해 발길을 돌렸다. 강력한 우승 후보 박병원 선수를 비롯해서 개인전에 출전한 4명의 선수들 모두 예선 탈락한 상황. 주장으로서 그리고 선수 개인으로도 박 선수의 마음은 착잡하기 이를 데 없다. 그날 밤 학교에 도착한 선수들은 숙소로 돌아가지 않고 다시 연습장으로 모여들었다. 지금은 쉴 상황이 아니었다.
그러면 괜찮아?
아니면 지금.
밤 11시 선수들의 연습이 시작된다. 이제 단체전이 남아있는 것이다. 박병원 선수도 다시 검을 들었다. 오늘의 결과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만했던 것일까? 그는 자신의 모습을 거울 속에 비춰보았다. 연습을 마친 선수들이 검을 마주대고 둘러앉았다. 선수들은 한동안 말이 없다. 아니, 말이 필요 없는지도 모른다.
잘하자. 잘해야 돼. 진짜. 개인전도 다 떨어지고.
내일이란 말이 참으로 멀게 느껴지는 시간이다. 그 시각 서울의 한 숙소에서 노영훈 선수는 잠들지 못하고 있었다. 개인전 끝났다고 혼자 대구로 내려갈 수도 없는 상황. 실로 여러 사람들의 얼굴이 눈에 밟힌다.
처음으로 생각나는 건 부모님밖에 없죠. 제일 처음으로 생각하는 부모님이고, 이쪽으로는 이제 감독님이나 선생님이나 거기 동기들만 후배들, 부모님들 다 미안하죠.
4학년인 그에게 이번 대회는 학창시절 마지막 대회였다. 이제 어디서부터 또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참으로 길고도 악몽 같은 하루가 그렇게 지나가고 있었다. 드디어 날이 밝았다. 단체전 경기 시작. 개인전에서 예선 탈락한 노영훈 선수는 응원객의 마음이 돼 관중석에 앉았다. 용인대 단체전, 그에 맞서는 선수들은 단체전에 관한 국내 최강을 자랑하는 조선대 선수들이다. 조선대가 처음부터 기선을 제압하고 나선다. 개인전 패배를 단체전에서 서력해야 하는 용인대. 그러나 그 기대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다시 총공격에 나서는 용인대. 드디어 파란기가 올라간다. 득점의 포문이 열리기 시작한 것이다.
2대2 동점인 상황. 각 학교 주장들이 나와서 실력 발휘를 해야 할 때다. 용인대 박병훈 선수와 개인전에서 노영훈 선수를 제압한 조선대 이재경 선수가 마주섰다. 멀찍이서 지켜보는 노영훈 선수를 포함해서 한국 대학 검도계의 3대 트로이카들이다. 쟁쟁한 스타들의 맞대결. 응원석은 일시에 숨을 죽인다. 과연 행운의 여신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 것인가? 박병훈이 파고 들어가려는 순간 백기가 올라간다. 기대하지 않았다면 실망도 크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실로 충격이다. 출장 중인 지도 교수님을 대신해 경호학과의 교수가 대신 벤치를 지켜주고 있지만 감독이나 선수나 할 말이 없다. 그저 허탈할 따름이다.
내 실력으로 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내 개인 어떤 실수로 인해서 득점 포인트 하나를 더 주게 되면은 이런 결과가 생기는 거야. 응?
박병훈 선수는 면목이 없을 뿐이다. 한편 대구대는 단체전에서 이번 대회 최강의 팀으로 군림하고 있었다. 노영훈 선수는 물당번으로 물러나 있는 상황. 대구대 후배들은 무서운 공격력으로 무패 행진을 기록하며 결승전에 진출했다. 어제만 해도 개인전 부진으로 고민에 빠졌던 전홍철 감독. 그러나 오늘은 흐뭇한 표정이다. 선수들은 자신들의 기량을 10분 발휘하고 있었다.
저희가 더 강하잖아요. 저희가 더 강하잖아요. <laughs> 됐어요. 할 필요 없어요.
노영훈 선수의 얼굴에도 웃음이 번진다. 한편 용인대 선수들은 경기장 밖에서 전열을 가다듬는다. 개인전에 이어 단체전에서도 쓴잔을 마셔야 했지만 여기서 물러설 순 없었다. 지난해 단체전 우승팀이라는 명예는 기필코 지켜내야 하는 것이다.
결승전 때 이제 한 칼 해줘야지.
이 단체전 우승컵은 다시 가져가야만 하는 것이다.
복수하겠습니다. 오늘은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아요. 오늘은 결승까지 갑니다.
이제 용인대는 단 한 번의 기회만이 남았다. 패자 부활전. 이 경기를 통해 그야말로 부활해야 하는 시점이다. 총력을 다해 공격에 나서는 용인대 선수들. 다행히 경기는 순조롭게 진행됐다. 패자 부활전 이후 용인대는 연달아 3연승을 올리며 결승전에 진출한다.
한 반 남았다, 한 반.
제 말이 맞죠? 결승 올라간다 했잖아요.
예, 안녕하십니까, 박병입니다. 예, 저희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예, 잘하고 있습니다, 다.
박 선수는 일본에 출장 가신 지도교수님께 결승전 진출을 알렸다.
예.
이 상황에서 지금 게임 어차피 왔으니까 우승한 거죠.
결승전을 앞둔 대구대 작전회의.
알았어?
한편 지도교수가 부재 중인 용인대 선수들은 작전을 논의할 사람이 없다. 그저 선수 각자가 승리를 기원할 따름이다. 결승전에서 맞붙은 용인대와 대구대, 박병훈 팀과 노영훈 팀이 결승전에 오른 것이다. 패자 부활전에서 결승전까지 용인대의 막판 뒤집기는 대단한 뚝심이었다. 그러나 결승전에서는 대구대가 먼저 제압한다. 응원석의 표정이 서로 엇갈린 순간 다시 대구대의 승리다. 대구대가 일방적으로 경기를 리드해간다. 단체전에서는 7명의 선수가 출전해 먼저 4점을 내는 팀이 승리한다. 현재 스코어 3대0, 용인대는 아직 1점도 올리지 못했다.
예, 앞에서 지금 3대 0으로 이기고 있잖아요. 7명 시합인데 이제 한 명만 이기면 저희 이기는 거예요.
네.
한 명만 더 이기면.
좋으세요? 그 애들이 강합니까?
예, 너무 잘하네요.
결국 또 한 점을 추가하며 우승을 차지하는 대구대. 5대1이라는 점수 차이로 경기는 끝이 났다. 박병훈 선수의 예선 탈락, 그러나 패자 부활전에서 결승 진출. 우승까지 기대했던 것은 큰 욕심이었던 것일까?
창피해 죽겠지.
왜?
5대1이 뭐야, 5대1이.
전국체전 우승하는 게 목표예요. 매년 그랬듯이. 제일 큰 시합이니까 대학교에서.
남자 단체전 시상식, 용인대에서 반납한 우승기를 대구대가 가져간다. 옆에선 용인대 선수들은 침묵 속에 빠져든다. 박병훈 선수는 시상식에도 참여하지 않았다.
기억하고 있어요. 진 사람들은 기억한다 그랬잖아요.
그는 오늘의 패배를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노영훈 선수는 우승의 기쁨을 함께 나눈다. 선수들은 승리의 기쁨만이 아니라 패배의 아픔을 통해서도 성장한다. 이번 대회를 통해 쓰라린 상처를 공유한 두 맞수들. 내일이 있는 한 이들은 또 검을 들 것이다.